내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메일을 너가 읽어볼 때쯤이면 아침 출근 후 어쩌면 오후 식사를 하고 난 약간의 여유 속에서겠지. 나는 도망가고 도망간다. 끝이 어딜지는 알 수 없어. 아내는 이미 자살을 했고 나는 한동안 우울증에 몹시도 시달리며 그 죄책감에 시달려야 했지. 물론 나랑은 직접적인 상관은 없다고 애써 말해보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 원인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 그리고 너는? 아무래도 우린 공범자다. 아내가 떠난 빈자리에서 혼자 저녁을 먹고 텅 빈 침대에서 겨우 잠을 청하며 나는 몇 번이나 울음을 삼킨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너에게로 달려가고픈 마음을 겨우 삭히며 다시 나를 다잡는다. 내 나이 26, 너무 이른 결혼이어서였을까? 하지만 나는 일찍 시작한 사회생활을 자랑스럽게 여겼고 사회에서 만난 아름다운 아내가 내 앞으로의 생에 더 큰 힘을 줄 것만 같은 희망에 불타올라 있지 않았나. 그리고 겨우 반년 남짓의 결혼 생활을 끝으로 아내는 영원히 내 곁을 떠나가 버렸다. 왜냐고 따지고 싶고 묻고 싶지만 결국 나는 어떤 자격도 권리도 없는 못난 남자가 돼버린 거다. 어쩌면 너를 만난 것 자체가 애초에 화근이었다고는 말하지 않겠어. 내게는 너 역시도 내 삶의 중요한 시점에서 내 예민한 순간을 건드린 중요한 인물임이 분명하니까. 너는 처음에 말없이 다가왔고 말없이 지나갔다. 아무런 흔적도 눈빛도 없이 그저 내 앞에 놓인 한 장의 카탈로그만 쥐고 저편으로 가서는 이리저리 가전제품을 둘러보고 꼼꼼하게 색상이며 형태를 들여다보며 너만의 소중한 시간을 음미하고 있었다. 그걸 깨트리기가 싫어서, 아니, 어쩌면 내가 그런 너를 바라보는 숭고한 시간을 흐트려 놓기가 싫어서 나는 아무것도 침범하지 않겠노라고 스스로에게 다짐을 했었지.
아내와 단 한 번도 누군가를 비교한 적이 없는 나였는데 난생 처음으로, 아니 어느 순간에 나는 불시에 다른 사람이 되어서 너를 혼자서 그리워하고 다시 우리 매장에 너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허무한 일상의 마라토너가 되어가고 있었다. 결혼이란 새로운 관문을 지나면서 낯설게 다가올 줄 알았던 삶의 목표들은 어느 틈에 내게는 너무 버거운 숙제들이란 것을 차츰 깨닫기 시작할 즈음이었고 슬슬 겁이 나기 시작할 즈음이었고 내 마음에 전혀 동요를 일으키지 못하는 현실에 붙박힌 아내가 차츰 답답해지기 시작할 무렵이었다. 연애기간이 고교 시절부터 시작되어 10년이 다 돼간다는 것이 그 이유가 아니라고 억지로 부정해보았고 어린아이적 마음에서부터 커오기 시작한 사랑이 부부라는 결실로 맺어지기까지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결국 아내는 하나의 성인으로서 온전히 내게 삶의 이유가 되는 한 여자로서 나를 끌고 가는 나의 여신은 아니라는 생각이 슬며시 자리잡기 시작해버린 거야. 나는 실적을 올리지 못하면 그달치의 생활이 힘겨워지는 영업사원에 불과하다는 것과 그 초조함이 내내 나 혼자만의 것이란 사실이 너무도 괴롭고 답답했었어. 아내는 그 또래 여자들처럼 그저 생활 반경이 좁고 아직은 아이의 시각을 벗어나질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너는 그렇게 슬슬 힘들어가던 내 삶의 어느 한 지점에서 문을 불시에 확 열어버리며 시원한 바람과 공기와 함께 등장한 나의 은밀한 여자가 되고 말았다. 저런 여자는 어떤 남자를 만나고 있을까? 여자의 집은 어디일까? 오늘은 누굴 만나서 무슨 짓을 하길래 저렇게 야하게 차려입고 나왔을까? 나는 불현듯 너를 탐험하고 싶은 강력한 욕구에 휩싸이기 시작했고 너가 대형 냉장고를 사가던 날 기입한 배달지 주소를 뒤져서 너가 어디 사는지를 결국에는 알아내고야 말았다. 굳이 불필요하게 점장에게 사정을 해가면서 너의 집까지 배달기사를 인솔하겠다는 핑계를 대고 따라갔던 것이다.